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한국 그리고 미국 등의 대부분 지역은 아직도 많이 추울 텐데요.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따뜻한 휴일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어제는 미주은 유튜브 채널 개설 이후 첫 번째 라이브 방송이 있었습니다. 방송 마치고 체크해 보니까요. 누적 참여자 수가 2만 명 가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 너무 버벅거리고요. 여러분들 질문에 답변도 제대로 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은 속상한 마음입니다. 저는 라이브 방송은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요. 막상 해보니까 많은 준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방송 중간중간에 기업 이름 그리고 주식 용어 같은 것들이 잘 기억나지 않아서요. 애 좀 먹었습니다. 제가 많이 긴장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또 하게 되면요. 그때는 준비 좀 확실하게 해서요. 좀 더 알찬 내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어설픈 첫 번째 라이브 방송이었지만 개인적으로는요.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정규 방송이 없는 일요일이지만 미준 패밀리 분들과 함께 책 한 권 읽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저와 책 한 권 함께 읽어 내려가시면서요. 편안한 주말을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책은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은퇴라는 단어에 관심이 있으신 모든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2021년 1월의 마지막 날 미주은 방송에서는요. 미주은의 책 읽어주는 남자 100년 통장 준비했습니다. 미주은 오늘의 이야기는요. 첫 번째로 이 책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읽어보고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을 간추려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미주은의 개인적인 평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요. 마지막은 역시 Catch Me If You Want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주은과 함께 책을 읽어나가면서 마무리하는 일요일 오후 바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휴일날도 미주은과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요. 여러분과 제가 함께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챕터는요. 이 책의 구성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년 통장이라는 책은요. 저자가 지금 하나금융그룹 100년 행복연구센터라는 그런 그룹의 이름으로 나와 있습니다. 4명의 저자가 함께 저술하신 걸로 나와 있는데요. 조용준, 김혜령, 이남희, 경은진 이렇게 네 분께서 함께 저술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용준 님은요. 여러분들 아마 익숙한 얼굴이실 것 같습니다. 3프로 보시는 분들은 가끔 패널로 출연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이분이 집필을 주도하신 걸로 나와 있습니다.
100년 통장이라는 책은요, 총 6부분으로 나눠 있는데요. 첫 번째는 100세 시대 축복일까 저주일까? 두 번째, 금태족을 아시나요? 세 번째는요, 노후 준비의 기본 연금제도. 네 번째가요, 선진국의 연금제도는 어떻게 운영되나? 다섯 번째, 연금자산 운용의 키포인트. 여섯 번째, 100년 행복을 위한 연금자산 운용 전략. 다소 분량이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읽어나가는데 그렇게 만만한 책은 아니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제가 읽어보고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들을 간추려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책의 판매를 위해서요, 자세한 금융상품의 예시들은 오늘 방송에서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은퇴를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 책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간단한 내용 살펴보면요. 예전 같으면 50대 중반에 은퇴하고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느긋하게 지내다가 70 전후로 세상을 떠나는 게 흔한 인생의 마무리로 여겨졌다. 하지만 이제는 그보다 20, 30년은 더 살아야 한다. 그리고 살아가는 데는 돈이 든다. 당연한 얘기다. 많은 이들이 은퇴 후 삶을 걱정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게다가 한국은 OECD 회원국 중에 노인층 빈곤율 1위라는 불명예까지 안고 있다. 우리는 부모가 자녀 뒷바라지를 하고 이후 나이가 들면 자녀가 부모를 봉양하는 문화 속에서 살아왔다. 하지만 이제는 살아가는 환경은 물론 인생 주기와 인구 구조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전통이 이어지기 어렵다. 1950년대만 해도 노인 한 명을 16명이 부양했다. 하지만 2036년이면 그 숫자가 2명으로 줄어든다는 통계가 있다. 16명이 하던 일을 2명이 한다면 얼마나 잘 해낼 수 있겠는가? 어쩌면 자녀 세대는 자기 삶을 꾸려나가기도 버거울 것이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인구 구조가 변화하면서 우리가 안게 되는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다음 보죠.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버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워렌 버핏의 말이다. 내가 일하는 동안 그리고 은퇴한 후에도 돈이 돈을 벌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어야 한다. 자, 여기서 세계적인 투자자죠. 워렌 버핏이 한 말을 인용을 했는데요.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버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일하다가 죽을 것이다 라는 끔찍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요, 우리가 원해서 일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일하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앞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자료는요, 대한민국 퇴직자들이 사는 법이라는 보고서에 나와 있는 자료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응답자 중 8.2%만이 노후 자금이 충분하다고 답했고요. 3명 중 2명, 66%는 노후 자금이 부족하다고 말했다. 그럼 노후 자금이 얼마가 있어야 충분하다고 생각하는지 퇴직자들의 생각을 들어봤다. 그 결과 평균 6억 800만 원으로 조사됐다. 퇴직하는 사람들이요, 6억 이상은 있어야 퇴직 준비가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 이렇게 설문조사가 나왔다는 거죠. 자, 다음 보죠.
6억 800만 원은 월 195만 원을 30년 동안 꺼냈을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다. 이것은 매년 물가 상승률만큼 늘려서 인출하고요. 그리고 물가 상승률보다 1% 높은 수익률로 노후 자금을 운용한다고 가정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여기에 국민연금 예상액 월 94만 원을 더하면 30년간 노후 생활비 289만 원 정도가 확보되는 셈이다. 그렇게 역산을 해보면 퇴직자들은 생활비로 월 300만 원 정도가 확보가 되면 안심할 만한 수준으로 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자, 다음이요. 2020년 4월에 발표된 미래에셋 은퇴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요. 50대 직장인의 가계 총 자산은 평균 6억 6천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중에 72.1%는 부동산에 편중되어 있다는 것이 문제죠. 총 자산은 6억 원이 넘지만 금융자산은 3억 원 이상 가진 사람이 15.5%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가계 자산 대부분이 부동산에 쏠려 있기 때문이고요. 부동산을 보유하는 것만으로 매월 필요한 현금 흐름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노후 생활비를 충분히 확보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된다. 따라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요. 50대 직장인의 가계 총 자산은 6억이 넘어가죠. 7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수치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72% 이상이 부동산에 들어가 있는 돈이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얘기죠. 이런 의미에서 대한민국의 대부분 은퇴를 앞둔 사람이 은퇴 생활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고 있다. 이러한 메시지를 우리한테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60대, 70대를 살펴보면요. 지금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은퇴자들은 어떤 걱정거리를 안고 있을까? 조사 결과 가장 걱정하는 것은 단연 의료비였다. 51%였고요. 그 다음으로 가진 금융자산이 바닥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34%, 마지막으로 나중에 생활 수준이 추락할까봐 굉장히 안 좋은 형태로 인생을 마감하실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34%나 됐습니다. 그리고 퇴직 후유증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65.4%나 되는 퇴직자분들이요. 퇴직 후 퇴직 후유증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후유증은요, 3년 이상 계속되는 경우도 20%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은퇴 후유증이 생기는 주요 원인으로는요, 남성의 경우에는 가장으로서 생계를 책임지지 못한다는 압박감인 것 같고요. 여성은 성취와 사회적 지위 상실감이 가장 많았다. 그리고 남녀 공통이요, 퇴직 이후 가족과 소통하고 자신의 역할을 찾는데 어려움을 느낀다고 답했다. 이렇게 일을 열심히 평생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이제 은퇴를 하시고 집에 오시면 가족과의 새로운 관계를 구축을 해야 되는데요. 이 과정이 쉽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이제 50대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과의 관계 지금부터 열심히 쌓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요. 퇴직 후유증을 극복한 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성 같은 경우는요, 다시 경제활동을 재개하면서 후유증을 극복한 사람이 한 50% 정도가 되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여가 활동이 47.2% 정도가 되고요. 배우자와 관계가 좋을수록 회복의 속도가 좀 더 빨랐다. 여러분들 남편분 그리고 아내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좋은 관계를 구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챕터에서는요, 금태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금태족이라는 단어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년 행복연구센터는 근본 조사를 통해서 생애 주된 직장에서 은퇴한 50대 이상 퇴직자 가운데 스스로 노후 자금이 충분하다고 평가한 사람들을 금태족이라고 정의했다. 그러니까 노후 자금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자신감을 표출한 사람들을 우리가 금태족이라고 부르는 거죠. 금태족은 전체 응답자 1000명 가운데 단 8.2%를 차지했다. 굉장히 적은 수치입니다. 10%도 되지 못하네요. 나머지 92%는 스스로 노후 자금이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는 얘기죠. 금태족의 공통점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연금 활용에 일찍부터 눈을 떴다. 두 번째, 금융상품 투자 경험이 많다. 세 번째, 자산관리 정보를 지속적으로 수집한다. 네 번째, 일찍부터 내 집을 마련했다. 마지막으로요, 부동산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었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니까 약간 범위를 좁혀서 둘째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 금태족은 금융상품으로 자산을 축적하는 투자자다. 금태족은 다른 퇴직자에 비해서 펀드나 주식, 파생상품을 더 많이 활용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절반에 가까운 금태족이 30대 초반에 이미 금융상품에 투자를 시작했고요. 이미 50세까지 투자 경험이 조금씩 늘었다. 세부적인 상품으로는 주식, 펀드, 그리고 파생상품의 순으로 투자 경험이 가장 많았다. 즉, 주식 투자가 굉장히 많았다는 얘기죠. 이 금태족 분들은요. 이 책의 세 번째 장에서는요, 노후 준비의 기본 연금 제도에서 연금 제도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한 내용을 독자들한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그리고 주택연금, 농지연금까지 연금이라는 연금은 모두 총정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요, 제가 오늘 방송에서는 자세히 다루지 않고요. 혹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은퇴 선진국의 모습이라는 소제목을 갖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미국 기업복지 관련 연구기관인 EBRI는 지난 30년 동안 매년 직장인과 퇴직자들을 대상으로 노후 대비에 대한 인식을 조사해왔다. 2020년 초에 조사 결과를 들여다보면 미국 은퇴자 4명 중 3명, 77%가 앞으로 편안히 살만한 노후 자금이 있다고 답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100년 행복연구센터의 대한민국 퇴직자들이 사는 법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 퇴직자 중에서는 8.2%만 노후 대비가 충분하다고 응답을 했잖아요. 많이 부러운 그런 상황이죠.
연기금 중에서도 수익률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 가장 장기간에 걸쳐서 모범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는 대표적인 연기금을 꼽으라면 아마 미국의 캘퍼스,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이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의 연금 CPPIB일 것이다. 이 두 연기금은 지난 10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10% 전후로 알려져 있다. 이 두 연기금의 특징은 2010년 전부터 이미 주식 투자 비중을 50% 전후로 유지하고 대체 자산은 우량 부동산 중심으로 확대했다는 것이다. 그럼으로써 제로금리 시대에도 연평균 10% 전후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연기금하고 달리 이렇게 미국이나 캐나다에 있는 수익률이 좋은 연기금은요, 주식 투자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부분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캘퍼스나 캐나다 연기금이 세계 최고 수익률을 올린 주된 이유가 주식 때문이었을까? 미국의 대표적 4차 산업기업인 FANG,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주식의 수익률은 2010년부터 2019년까지 무려 연평균 25%에 달할 정도로 뛰어났다. 또 주가 상승뿐만 아니라 FANG 주식의 기업 이익 증가율도 연평균 23%에 달할 정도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다. 4차 산업 우량 주식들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며 제로금리 시대에 반드시 투자해야 할 우량 자산으로 판단된다. 미국의 퇴직연금 평균 수익률은 연간 10% 전후인데 반해 한국의 퇴직연금 수익률은 평균 1, 2%대다. 연금 자산을 대하는 두 사회의 태도는 이처럼 수익률 차이라는 결과로 나타난다. 한국 사회도 이제 제로금리 시대로 접어들었다. 본격적인 저성장 시대가 시작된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기하급수적인 성장이 나타나고 있다. 따라서 우량 주식, 우량 자산에 대한 자산 배분 투자가 필요한 시기다. 특히 연금처럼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자산은 더더욱 그렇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미국의 퇴직연금 평균 수익률이 10%가 넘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1%에서 2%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러한 차이점은 두 사회의 투자에 대한 태도에서 차이가 있다고 하잖아요. 한국에서 흔히 투자라 그러면 원금을 유지한다, 원금 손실이 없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너무나 소극적인 그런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는 제로금리 시대로 접어들었고 또한 4차 산업혁명이 이제 기지개를 피고 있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주식 투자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이러한 메시지를 저자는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100년 통장이라는 책의 리뷰 마지막 부분은요. 우리의 은퇴, 우리가 준비하자라는 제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요약한 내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우리나라 사람들의 주된 노후준비 수단은 예적금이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고도 성장을 이어오던 1990년대 중반까지를 보면 당시 제1금융권의 수신금리는 꽤 오랫동안 10%를 웃돌았다. 하지만 1990년 이후 한국 경제의 성장 속도가 둔화되기 시작했고 물가와 시중금리 역시 장기적으로 동반 하향세를 이어오고 있다.
결과적으로 과거 주된 노후 준비 방법이었던 예적금이 더 이상은 자산 증식의 수단이 되기 어려워졌다. 중요한 점은 이런 추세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변하지 않으리라는 점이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아직도 기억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 학교에서 새마을금고라는 데다가 통장을 만들으라 그러고요. 그런 새마을금고에다가 예금을 하라는, 그래서 초등학생도 다 하나씩 예금 구좌가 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연 수익률이 10%를 넘었죠. 예금만 해도 그렇게 좋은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금 적금으로 우리가 자산 증식을 하기는 어려운 시대가 왔죠. 따라서 우리는 투자 방식의 변화를 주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저금리가 장기화되는 시장에서 예금이 아닌 다른 수단으로 우리의 노후 자산을 축적하고 그러면서도 최대한 리스크를 억제하고자 할 때 자산 배분 전략이 그 해답이 될 수 있다. 분산 투자하라는 얘기죠. 개인들도 저축의 범위를 금리형 상품에 한정할 것이 아니라 우량 주식 등 금융 투자 자산 비중을 추가해야 한다. 이제는 해외 투자를 통해서 4차 산업 성장주 투자도 재테크의 일부로 추가해야 하며 국내외 주식형 펀드 등을 통해서 자산 배분형 투자를 생각해야 할 때다. 특히 개인연금과 같은 장기 투자 자산은 4차 산업혁명 초기에 4차 산업 우량 주식에 대한 장기 투자를 고려함으로써 장기 수익률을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된다. 지난 10년간 미국의 4차 산업 1등 기업들은 평균적으로 연 25%의 주가 상승률을 기록했고 연평균 24%의 이익 증가율을 기록했다. 4차 산업 1등 기업의 주가 수익률은 S&P 500에 비해서도 매우 높은 수치다. 특이한 것은 주가 상승률만큼이나 높은 이익률 증가율이 바탕이 됐다는 것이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분명 과잉 유동성 시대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고 그 과정에서 4차 산업 우량 기업의 고성장에 대한 프리미엄은 더욱더 커질 것이다. 지난 10년 동안 FAANG으로 대표되는 4차 산업 1등 기업들이요, 연평균 수익률이 25% 정도를 기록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그냥 막연한 기대감으로 된 것이 아니고요. 연평균 이익 증가율이 24%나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실적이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해야 결국 평균적으로 봐서는 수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러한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이제 4차 산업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성적이 좋아지는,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을 찾아서 여기에 투자를 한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이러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기업들이 국가 경쟁력에 버금갈 정도로 몸짓을 불리는 현상은 임박한 주식시장 장기 사이클의 전주곡으로 보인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4차 산업혁명을 매개로 하여 우리가 볼 수 없었던 1900년대 산업혁명 이후 산업 및 기업들의 변화와 같은 100년 만의 사이클을 가져오고 있다. 4차 산업을 매개로 해서 엄청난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이며 거대한 부와 역량을 축적한 산업과 그를 위한 인프라 기업 그리고 플랫폼 기업들이 몸짓을 키울 것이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이 만들어내는 첨단 제품은 이제 시작 단계다. 그 규모가 어쩔지 가늠할 수조차도 없다. 성패가 불투명하다는 말이 아니다. 시장 확대가 규모가 엄청나기에 이를 예단하기가 어렵다는 의미다. 따라서 저자는요, 4차 산업혁명은 이제 시작이고요. 그리고 그 규모가, 그 성장의 정도가 어느 정도 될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엄청난 성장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기술기업 성장주가 아닌 소비재 기업 가치로서의 애플에 투자했다는 분석은 설득력이 높다고 하겠다. 가치주이면서 성장성이 높은 것이다. 워렌 버핏의 변심은 산업의 커다란 변화를 상징한다. 그의 선택이 던지는 메시지는 이제는 4차 산업이 산업의 중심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일 것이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워렌 버핏이 애플에 투자를 시작했죠. 2019년부터 아마존에 투자를 시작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이 시대 최고의 투자자인 워렌 버핏이 4차 산업의 대장주에 투자를 시작했다는 점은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4차 산업이 더 이상 미래 얘기가 아니고 우리 곁에 찾아왔다는 얘기죠. 한국 경제는 빠른 고령화 및 저성장 추세의 고착화로 장기적으로 자산가격의 상승 잠재력이 둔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 대상을 국내 자산에서 글로벌 자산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의미다. 과거 한국의 고도 성장기에는 굳이 밖에서 찾지 않아도 국내에 투자할 기회가 널려 있었지만 지금은 저성장, 저금리로 인해서 투자의 프레임에 일대 전환이 필요해졌다. 그런 차원에서 해외 투자는 더는 선택 사항이 아니라 필수 사항이 됐다. 한국 경제는 고령화도 있고요. 성장의 추세가 굉장히 저조하기 때문에 이제 미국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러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미국 대기업 중 상당수는 산업혁명기의 탄생에서 새로운 기술과 시장을 선도하면서 예전에는 상상하기도 조차 어려웠던 성장을 이루었다. 1차, 2차, 3차 산업혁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4차 산업혁명 역시 새로운 기술, 새로운 기업, 새로운 인프라, 새로운 시장과 산업, 새로운 부의 기회를 포함하고 있다. 이전에 없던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반도체, 5G 네트워크 장비 등 새로운 기술 인프라를 바탕으로 새로운 성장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 성장의 기회에 올라타는 사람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주어진다. 자, 이 마지막 메시지, 그 성장성, 4차 산업의 성장 기회에 올라타는 사람들이 바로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패밀리가 아닐까 합니다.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이 꼭 주어졌으면 합니다. 자, 다음 챕터에서는요, 저의 개인적인 책에 대한 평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0년 통장이라는 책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먼저 은퇴 준비를 위한 금융상품을 매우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정보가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요, 수치적 설문 결과를 이용해서 은퇴 후 인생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했다. 수치가 뒷받침이 되는 그런 주장이기 때문에 공감이 많이 되는 그런 점을 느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책이다. 제가 미주은 책을 한번 써봤잖아요. 따라서 이 책의 내용이 그냥 생각을 가지고 쭉쭉 써나간 내용인지 아니면 많은 리서치를 통해서 고민하고 쓴 책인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100년 통장이라는 이번 책은 굉장히 많은 시간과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100년 통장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약간 아쉬웠던 부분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쉽게 읽어나갈 수 있는 책은 아니다. 결코 쉬운 책은 아닙니다. 특히 금융상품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은요. 웬만한 사전 지식이 없으면 약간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공동 집필로 인해서 스토리 전개가 다소 산만하다. 오늘 제가 방송을 만들면서 임의로 이렇게 소제목을 넣어가면서 줄거리를 만들었거든요. 제가 읽어 나갈 때는 약간 산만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4차 산업혁명에 투자해야 된다고 메시지를 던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방법론에 대해서 제시를 하지 않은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좋다는 메시지를 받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가, 이러한 의문이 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요. 100년 통장이라는 책을 읽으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은퇴라는 단어가 막연히 두려우신 분들 한번 읽으시면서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연금에 관심은 많으나 어디에서 시작해야 될지 궁금한 분들, 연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지면을 화려하고 있고요. 많은 정보, 자세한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연금에 대해서 공부하실 분들은 이 책이 거의 최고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요. 은퇴 계획 작성을 위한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 그래서 은퇴 계획을 하긴 해야겠는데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잖아요. 이렇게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 성장주의 투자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신 분들, 여러분들 제가 평소에도 4차 산업혁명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처럼 일개 유튜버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마켓에 소위 말하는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는 4차 산업혁명 시대 성장주 투자에 대한 당위성을 들어보시면 조금 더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데 방향을 잡는데 확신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방송의 마무리도요. Catch Me If You Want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atch Me If You Want는요, 제가 이 책을 읽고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을 단 4줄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100년 통장 4줄 정리 첫 번째 메시지는요. 은퇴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해야 하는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받았고요. 두 번째로, 자는 동안에도 돈 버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도 일해야 할지도 모른다. 끔찍한 일이죠. 세 번째, 풍요로운 은퇴 생활을 위해서 금융투자 자산의 비중을 늘려야 한다. 우리가 보통은 예적금을 많이 하잖아요. 아니면 보험을 들고 하는데 더 이상 그런데 기대면 안 되고요. 금융투자 자산을 늘려야겠다. 이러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새로운 부의 창출 기회가 오고 있다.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기업에 투자하자. 제가 가장 공감을 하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본 책은요, 미국 주식을 가지고 은퇴 후 우리의 삶을 준비하자는 미주은 채널의 성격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50년도 살아보지 않은 나이지만요, 그동안의 인생길을 돌아보면 하나 발견한 인생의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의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은퇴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유년기나 청년기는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의 재력이나 성장 환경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영향을 받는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요. 60년 이상을 살아온 이후에 시작하는 제2의 인생인 은퇴 생활은요, 외부 환경도 다른 사람도 탓할 수 없는 바로 우리 자신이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